국가의 위상을 높이는 걸 자랑한다. 이게 정말 문제입니까? 국뽕이라는 이 신조어는 자체가 결코 나쁜 것은 아니라는 게 저의 개인적인 입장입니다. 악용되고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하는 것이 문제겠죠. 사람이 얼마나 성향들이 다른가요? 어떤 부모는 자식을 냉정하게 분석해서 중립적인 입장으로 키우고 싶겠죠. 어떤 부모는 잘못한 것도 잘했다고 하면서 감싸고 키웁니다. 어떤 부모는 잘한 것이 너무 기분 좋아서 잔치를 벌이면서 자랑하고, 잘못한 것이 있으면 꾸짖고 고쳐서 잘 성장하길 바랍니다. 거기다 성격의 차이까지 감안해야겠죠. 그래서 어떤 부모는 타의 모범이 되고 롤모델이 되고, 어떤 부모는 얄밉고 미운 털이 박혀 주위에 사람이 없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분인가요? 자기 성향에 맞춰 판단하고 있을 뿐입니다. 흰수염고래 스포츠는 내 편이라고 생각되는 소재들을 가지고 내 편의 입장에서 하고 싶은 말을 하고 자랑하고 싶은 걸 알리고 싶은 채널이었습니다. 당연히 편파적이죠. 네. 기아 타이거즈 팬인데 롯데자이언츠가 응원되나요? 서울 FC 팬인데 수원삼성 응원이 되겠냐고요. 그게 5년이 되었습니다. 뭐 기분 좋았습니다. 내가 좋아하고 응원하는 선수가 잘하니까 좋았습니다. 그걸 알리고 싶었고 같은 마음으로 응원하는 분들이 있다는 걸 알게 되면서 그걸 많은 분들도 봐주니까 지금은 저의 본업이 되어서 계속 컨텐츠를 만들고 있습니다. 흰수염고래 스포츠를 비판적인 시각으로 바라본다 해도 저는 저의 길을 갈 것입니다. 제가 편들고 싶은 입장에서 부정적인 국뽕 인식이 있어도 컨텐츠를 만들 것입니다. 아, 한일전 참패를 또 보고 말았습니다. 왜 분노하냐고요? 완전 한국 편이니까요. 과거의 역사와 상관없이 일본에 지는 건 국민 대다수가 싫어합니다. 일본도 동아시안컵을 개최하면서 관중들이 심각하게 없었지만 한국 일본과의 경기에는 2만여 명이라도 입장했습니다. 일본도 한국에 지는 것은 진짜 싫어합니다. 영국 대 프랑스, 미국 대 중국, 브라질 대 아르헨티나, 포르투갈 대 스페인, 어떤 국가든 라이벌 국가가 있습니다. 벤투 감독이 포르투갈 맡으면서 스페인하고 격돌하면 경기를 훈련처럼 하겠습니까? 벤투 감독은 국뽕이 1%도 없는 진짜 한국의 게스트입니다. 왜 우리가 히딩크에 열광합니까? 그는 찐이었습니다. 국뽕 감독이었습니다. 벤투 감독의 인터뷰만 봐도 그는 한국 편에 있는 감독이 아니라 그냥 월급 받는 직장인일 뿐입니다. 사회에도 사뽕 없이 직장 생활 해보십시오. 스스로 그만두기 쉽고 살아남기 어렵습니다. 왜 우린 벤투를 응원해야 하는지 전혀 모르겠습니다. 이 양반은 그냥 한국 편에 있는 감독 같지가 않다니까요. 벤투 감독은 일본과의 평가전, 아니 경기에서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아시아에선 서로를 비교하려 하는데 그건 옳지 않다. 서로 환경이 다르다. 별 정신 나간 소리 다 보겠네.
도대체 누가 일본을 상대로 미래를 보고 훈련하듯이 경기를 하라고 했습니까? 그런 역사가 없습니다. 한일전은 그냥 전쟁입니다. 한일전은 가위바위보도 지면 안 된다는 말은 대한민국의 정서입니다. 그래서 모두가 분노했습니다. 그랬겠죠. 저도 괜찮다. 우리의 플레이를 해야 한다. 이 대회가 중요한 게 아니다. 실력을 끌어올리자. 그럼 선수들이 어떻게 합니까? 감독을 따르겠죠. 감독이 죽기 살기로 해서 무조건 이겨라 했으면 선수들은 그렇게 달려들었겠죠. 최근 손흥민 한 선수가 국가의 위상을 얼마나 끌어올렸는지 확인도 됐으니 자부심을 가지고서라도 더 자신감 넘치면서 짓밟으러 가야죠. 선수들이 얼마나 헷갈렸겠습니까? 선수들도 장점과 단점이 있습니다. 그런데 마치 선수 개인의 치부를 다 드러내버리겠다는 각오처럼 이 경기를 임한 듯 했습니다. 기본기가 부족해도 무언가 장점이 있으니까 프로를 하고 있는 거고, 단점을 커버하고 장점을 부각시키는 게 감독이지 이게 무슨 유소년 축구인가요? 누구라도 뛰고 싶지도 않았을 것입니다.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했던 선수들이 안타깝네요. 죽기 살기로 해도 이길 확률은 51%일 텐데 라이벌을 상대로 주문한 미션들을 실행해라? 어려운 경기를 예상했다. 일본은 매우 좋은 팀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다. 말할 것이 많지 않다. 그저 일본이 한국보다 더 나았다. 일본은 이길만 했고 한국은 너무나도 많은 기회를 허용했다. 참나. 그게 예상이 됐으니까 유능한 감독을 두고 경기를 바꾸라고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일본이 한국보다 더 나았다. 벤투 감독이 이 한마디만 봐도 팀에 애정이 없는 직장인입니다. 한국은 최선을 다했지만 실수가 잦았다. 이런 경기에서 실수가 잦으면 대가를 치러야 한다. 일본은 굉장히 잘했다. 한국은 앞으로 잘 분석해 월드컵을 향해 준비를 잘 하겠다. 이 선수들 중 월드컵 출전한 선수가 몇 명입니까? 손흥민도 토트넘보다 실력 없는 팀에 있으면 제대로 된 활약을 할 수 없습니다. 황선홍 감독은 일본에게 참패를 겪고 죄인처럼 인터뷰하면서 죄송합니다를 연발했습니다. 선수의 잘못이 아니라 전적으로 감독의 저의 잘못입니다. 정말 같은 편이라 생각하기 때문에 국뽕이 있으니까 이런 사과도 하죠. 일본 축구 전문 매체 사커 다이제스트는 한국전 승리에 만족하지 못한다. 한국은 너무 약했다. 이들이 얄미울 정도로 강했던 시절이 있었던 만큼 서운하기도 하다고 승리를 즐겼습니다. 일본도 이 승리가 엄청난 승리라고 생각지는 않은 듯합니다. 그런데 농락당한 듯한 이 기분 뭐죠? 콘테 감독을 보십시오. 콘테 감독 부임 후 역시 축구는 감독이 가장 중요하다고 입을 모으고 있습니다. 콘테 감독은 인터뷰에서 대놓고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나는 토트넘을 위해 왔다. 4시간씩 자면서 토트넘의 발전을 위해 애쓰고 있다. 그리고 그의 열정은 선수들을 충분히 움직이게 했고 원팀이 되도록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콘테 감독이 기적이라고 한 목표도 달성했습니다. 클럽에서만이 아닙니다. 이탈리아 국가대표를 맡으면서 유로 2016에서도 우승은커녕 8강에서 탈락했는데도 이탈리아 팬들에게 찬사를 받았습니다.
선수단이 가장 약하다는 평가를 받았던 이탈리아인데 벨기에, 스페인도 물리치고 8강전에서 독일과의 경기에서 승부차기로 아쉽게 패배했기 때문입니다. 실력이 부족해도 동기부여를 시키면서 팬들을 위해, 국가를 위해 목표를 달성하려는 열망이 있어야 하는 거 아닌가요? 벤투 감독은 이미 한일전 전에 논란을 만들었습니다. 한국에서는 선수를 평가할 때 팀으로 보지 않는다. 개인적으로 보는 경향이 있다. 이런 부분은 변화가 필요하다? 아니, 변화는 무슨, 팬들이 무슨 축구 전문가입니까? 그렇지 않은 국가가 어디 있나요? 팀도 보지만 개인 선수에게 기대하는 것도 있죠. 호날두의 활약 없이 포르투갈이 좋은 성적 낼 수 있을까요? 손흥민과 김민재 등 유로파 선수들 때문에 이번 카타르 월드컵을 기대하고 있는 것입니다. 벤투 감독이 조직한 팀을 기대하고 있지 않습니다. 월드컵 10회 연속 진출이 결과론으로 벤투가 잘했다고 말하지만 벤투가 아니었으면 더 좋은 성적 낼 수도 있는 것입니다. 과거 남아공 월드컵에서 원정 16강 진출이 개개인 한 명의 실력이 모여서 하나가 된 거지 개인 실력도 없는데 팀이 하나 돼서 이룬 성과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현재 대한민국은 아시아 역사상 전례 없는 팀을 구성하여서 월드컵에 나가게 됩니다. 최고의 리그에서 득점왕인 손흥민과 아시아 최고 이적료를 기록한 김민재가 한 팀이 되어서 월드컵을 치른다는 거죠. 거기다 황의조, 황희찬, 이재성 등 유럽 리그에서 활약하는 선수도 많습니다. 그러니까 기대를 하고 있는 건데 벤투 게스트는 일본과의 세 번의 대결에서 3패, 0대3 패배를 겪게 만든 장본인입니다. 자, 이번 일본전으로 한국의 성과는 무엇입니까? 한국은 주전과 비주전 선수들의 레벨 차이가 매우 크다? 그거 알려주려고 일본전에 그랬다는 건가요? 좀 지나친 얘기지만 손흥민 4년 뒤 월드컵 때 35살입니다. 호날두 몇 살인지 아시죠? 네. 2026년 월드컵까지 우리는 기회가 있습니다. 카타르 월드컵 때 어떤 성과가 나올지 모르겠지만 무조건 벤투 감독 금년에 빠빠이 합시다. 아, 기분이 매우 좋지 않아요. 이상 흰수염고래였습니다.